어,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있는데 여기에 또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태풍 예상 경로가 동쪽으로 옮겨갔습니다만 내일 오후 대구 경북에는 강한 비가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날씨 김령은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새벽부터 내린 장대비에 금호강 물이 많이 불어났습니다. 낮에 대구 시내의 비는 잠시 소강 상태에 들었지만 오후부터 다시 천둥 번개와 함께 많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대구와 경북은 종일 하늘이 흐리고 내일까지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여기에 북상하는 태풍 쁘라삐룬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비바람에 강한 힘이 실리겠습니다. 장마전선이 발달하면서 강수의 지역차는 있지만 대체로 대구와 경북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국지성 호우가 예상됩니다. 여기에 내일부터 태풍의 영향으로 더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은 일본 오키나와 북서쪽 해상을 지나고 있으며 내일 삼 일 오전에는 일본 동쪽 해상을 지나 삼 일 밤에는 동해 남부 해상으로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은 예상보다 더 동쪽으로 틀어지면서 내일 아침 제주 동쪽 해상, 밤에는 부산 동남쪽 바다를 지나고 수요일인 모레 동해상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 대구 경북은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내일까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동해안 지역의 경우 많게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맛비로 지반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 태풍까지 더해져 저지대나 농경지 침수, 산사태 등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캐스터 김영은입니다.